안녕하세요, 파머비입니다. 오늘은 시즌 초반 currency를 목적으로 빠르게 달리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탐험 전용 아틀라스 패시브 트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탐험은 기본적으로 탐험일지를 지속적으로 도는 게 중요하죠. 따라서 아틀라스 패시브 트리가 탐험일지와 어떤 상관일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초반부터 탐험일지를 돌기에는 스펙도 부족하고 탐험일지를 벌크로 구매하기에도 자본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낮은 티어부터 탐험일지를 직접 수급하면서 빌드업과 동시에 탐험일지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탐험을 잘 돌 수 있는 빌드를 선정해야겠죠. 예를 들면 핵불지라든지 덫, 기타 초반에 강해서 탐험일지 보스를 잡을 수 있는 빌드가 먼저 필요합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바로 키락 쪽으로 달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키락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구입해서 직접적으로 맵을 구매할 수도 있고, 또 대가 임무를 직접적으로 사용해서 맵을 뚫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시즌 초반에 좀 더 고tier, 내가 클리어하지 않은 미완료 지도를 빠르게 뚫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번 이 대가 임무를 하면 이 판매하고 있는 맵도 다시 reroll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아틀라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키락 대가 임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키락 쪽으로 제일 먼저 뛰어주시고, 이쪽에 보시면 정찰 보고서와 키락 임무 추가 획득이 있죠. 그리고 나서 왼쪽 아래 보시면 발견하는 지도의 티어가 좀 더 높은 지도일 확률, 어차피 계속 쭉쭉 위쪽으로 지도를 tier up을 해야 하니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이후에 이제 넘어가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일단 이쪽까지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아래쪽은 좀 나중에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까지 찍어주시고, 똑같이 반대쪽인데 여기는 이제 무작위 지도 제작 옵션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죠. 초반에 이걸 먼저 찍어두면은 맵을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나중엔 쌓이겠죠, 맵장치 모드가. 근데 3.21 버전에는 맵장치 모드가 쓸만한 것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보면 3.21 버전에서 이용 가능한 키락 리그 속성 부여가 나와 있죠. 심연, 에센스 3카오스고요. 매복 4카오스, 변형 5카오스, 강탈 6카오스, 탐험 10카오스, 수확 12카오스. 그러니까 빠르게 찍어주면 찍어줄수록 그 이후에 하는 매핑은 불로소득이니까 가장 먼저 찍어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맵이 끝난 뒤에 탐험이라도 나오게 되면 10카오스 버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탐험 진행할 건데 확정적으로 끄집어낼 수 있죠. 그리고 수확 같은 경우도 괜찮을 수 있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찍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맵장치 모드는 대가 임무와는 다르게 티어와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고tier를 위해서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쪽 오른쪽으로 넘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노드 블락 있죠? 노드 block을 찍는 시점은 이 위쪽으로 올라가기 전에만 찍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아래쪽에 보면은 탐험 encounter 확률이 있죠? 등장하는 확률. 이쪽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블락 노드를 찍어주시던지, 아니면 맵을 진행함에 있어서 다른 컨텐츠는 컨텐츠대로 진행을 하면서 나중에 좀 집중해서 블락을 해주겠다. 좀 나중에 맵 후반에 좀 더 탐험을 많이 만나고 싶다. 그러면 이쪽을 먼저 찍고 다른 컨텐츠와 같이 진행하다가 나중에 블락을 하시면 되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아래쪽 노드를 먼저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쪽은 본격적으로 탐험일지와 탐험 컨텐츠에 관련된 노드가 직접적으로 나오니까 여기 아래쪽에서는 등장할 확률을 올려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올라가셔서 의식의 흐름을 찍고 베이스 확률이죠. 추가 컨텐츠를 포함할 베이스 확률을 증가시켜 주시고요. 다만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조각으로 지도에 그 속성을 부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갑충석은 사용할 수 없겠죠. 그리고 나서 초반에는 근데 워낙 그 갑충석이라든지 조각 재화들이 비싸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탐험 컨텐츠 찍어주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바로 이쪽 그 제일 중요한 이쪽에서 일단 확률과 기본적인 탐험 관련 노드를 찍어주고 탐험을 많이 뽑아낼 수 있는 상황을 먼저 전제 조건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탐험일지 수량이라든지 룸몬스터 제일 중요한 옵션이죠. 이쪽으로 다이렉트로 바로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가고 그러면 이제 점점 맵이 티어가 올라가 있겠죠. 그 상태에서 이제 계속 맵에서 만나는 뭐 로그라든지 아니면은 그윈엔이라든지 가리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하면서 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템을 제작하게 해주고 뭐 그윈엔 도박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하면서 탐험일지를 계속 돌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어느 정도 자본이 쌓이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탐험일지를 내가 보스 탐험일지를 돌 수 있을 정도의 스펙이 된다면 이 아틀라스 패시브 트리를 진행하는 것보다 탐험일지를 지속적으로 고tier 탐험일지를 돌 수 있으면은 도는 것이 먼저입니다. currency를 목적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내가 스펙이 된다 그러면 아틀라스 진행하는 것을 언제든지 멈추시고 탐험일지를 지속적으로 쭉 돌면서 더 탐험일지를 벌크로 더 많이 구매하고 그걸로 인해서 수익을 내고 다시 탐험일지를 구매하고 이거의 반복이에요. 탐험으로 시즌 초반에 돈을 버는 방법은. 그리고 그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유튜브에 올린 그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어쨌든 이쪽으로 쭉쭉 진행을 합니다.
언제든지 이 맵 진행 상황과는 상관없이 탐험일지로 가장 빠르게 진입할 수 있으면 좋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쭉 진행을 하시고 이쪽에 이제 데닉의 그 태양일지가 가장 가치가 높으니까 어쨌든 이 탐험에서 가장 가치 있는 NPC가 데닉이기 때문에 데닉을 찍어주고요. 그리고 포식자 관련해가지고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때까지 내가 만약에 16tier map을 열지 못했다고 한다면 다른 노드들을 뭐 여러가지 찍어주셔도 되겠죠. 하지만 우리의 목적, 가장 핵심적인 목적은 매핑이 아니고 맵에서는 기본적으로 spec up 할 수 있을 정도의 기본 소양, 기본 스펙을 갖추고 탐험 일지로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진입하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탐험 관련된 그 일지는 이렇게 되면 다 찍었어요. 근데 추가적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나는 그렇게까지 빠르게 탐험일지 몰빵해서 진행하고 싶지 않다, 이럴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 아틀라스를 좀 더 진행하면서 탐험일지를 겸해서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탐험일지를 파밍해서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쪽에서 이제 새로 생긴 관문을 이용합니다. 관문을 이용하면 바로 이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죠. 이때는 뭘 사용하냐? 강탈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까지 찍고 넘어가면 강탈 관련된 노드를 찍을 수가 있겠죠. 강탈 중에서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기만을 찍어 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강탈 계약을 그 파밍해서 파는 게 되겠죠. 그럼 이제 위쪽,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 강탈이 블락이 되어 있잖아요. 만약에 넘어가게 되면 이걸 빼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거를 찍어 놓은 상태에서 은닉함이 등장하더라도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속빈 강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강탈을 진행한다고 하시면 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접근성이 좋은 은닉함 등장 확률, 이것도 같이 찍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쪽에 허크 관련 노드, 여기 이제 은닉함이 등장하는 확률이 여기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찍어주고 이쪽에 기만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이쪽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전반적으로 탐험일지 그리고 그 이후에 강탈 계약까지 수급해서 판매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죠. 어쨌든 오늘 이렇게 탐험 관련해서 탐험 특화 아틀라스 패시브 트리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탐험 일지를 좀 더 많이 캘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다른 패시브 트리가 존재하죠. 하지만 이 패시브 트리의 가장 핵심은 맨땅, 즉 시즌 초반, 극초반 탐험 일지를 벌크로 구매하기에도 수량이 부족하고 되게 힘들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급자족하면서 맵도 뚫어야 되고 할 일이 굉장히 많겠죠. 캐릭터 spec up도 해야 되고, 그렇다고 탐험일지를 벌크로 살 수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어느 정도 그 탐험일지만 나중에 집중해서 돌기 전까지의 그 단계를 좀 부드럽게 가기 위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에서 맵을 진행하고 키락을 찍어서 그 다음 이 아래쪽에서 탐험 관련된 노드를 찍어서 탐험을 많이 뽑아내고, 그 다음에 이 위쪽에서 탐험의 효율을 올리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파밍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탐험일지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나중에 맵을 진행하게 되면 이렇게 같이 강탈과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아틀라스 패시브 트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참고하셔가지고 추가적으로 수정하실 부분들은 수정하시고 본인의 스타일대로 이 정도 가이드라인, 이번 시즌에 뭐 관문 시스템 이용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이용해서 이번에는 좀 더 다양한 컨텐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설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